K컬처에 대한 연구 자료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 그걸 알게 되었는데요. 저기 우리 정규라 교수님 계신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쑥스럽긴 합니다만, 어쨌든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챗GPT 5.0도 좀 도움받고 이렇게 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른 그 학술대회에서 제가 발표를 한번 했던 장표이긴 합니다만, K컬처라는 말이 도대체 언제부터인지를 저때 샅샅이 뒤진 적이 있어요. 근데 90년대에는 K컬처라는 말은 안 나왔고요. 대략 나온 게 2011년 정도나 돼야 K컬처라는 말이 나왔고, K-팝이라는 말 나온 것도 2001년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네이버 검색이니까 그랬겠죠. 이제 따로 막 이렇게 기자님들이나 아마 이런 곳에는 쓰였을 텐데, 이제 교수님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 K컬처 포럼이라고 하면은 우리 이제 뿌리 찾아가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돼서 제 발표의 장표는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고민하고 우리가 좀 새롭게 잘 build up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차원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굳이 뭐 한류 1.0, 2.0, 3.0, 4.0 이렇게도 나누기를 해요. 근데 연도도 다 틀리더라고요, 문헌마다. 근데 보통은 1차 한류, 이걸 한류 1.0이라고 하는 거를 2000년대 초반이다 정도로, 그러니까 뭉뚱그로 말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2차 한류는 이제 2010년, 3차 한류를 2015년 혹은 16년으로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이건 논문에 나와 있는 겁니다. 치즈 닭갈비 먹는 모습이 인스타그램으로 확산한 이게 계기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좀 이따가 정규라 교수님께서 한번 코멘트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차 한류가 2020년 정도부터 시작됐다라고 여기 이제 연구자들이 이렇게 해온 거를 봤습니다. 지금은 혹자는 2025년 케데헌 전후로 해가지고 5차 한류의 시작이 아니냐 뭐 이런 주장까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거는 K컬처 포럼 우리가 얘기하는 게 거의 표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것도 제가 사실은 앞뒤로 해서 링크를 몇 개 해놓은 영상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 아까 좀 전에 제가 변명드리자면 다 날라갔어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몇 시간 전 버전으로 가져오다 보니까 그건 해드리지 못했는데, 오른쪽에 보면은 유니버설 스튜디오 그림이잖아요. 제가 이 그림을 굳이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2008년부터 2013년 정도까지 미국에서 좀 살 일이 있었는데, 그때 보면은 이제 우리 아이 데리고서 이제 뭐래도 보여주려고 자주 갔던 곳 중에 하나가 여기 유니버설 스튜디오였거든요. 근데 가보면은 꼭 여기 시티워크라는 곳을 이제 지나치게 돼 있어요. 근데 가다 보면은 이제 가끔 가다가 거기서 이제 노래 부르는 그런 걸 뭐라고 하죠? 버스킹 뭐 이런 거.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느 날 그게 2010년 전후로 제가 기억을 해요. SES가 노래를 하는데 서서 보는 사람이 3명, 4명밖에 안 되는 거야. 얘네들도 지금 커버 댄스 하는 애들인데 얘네들보다 숫자가 적었었죠. 그게 우리 K-팝의 어떻게 보면은 당시의 현주소였죠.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2012년 전후로 해서 여러분들 아는 강남스타일 나오면서 죄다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꼭 물어봐요. 아, 진짜 네 친구들, 미국에 있는 네 친구들이나 이제 제 아이도 미국에 살았으니까 뭐 사촌이나 누구 만날, 야, K-팝 많이 들어? 아니 하던 때가 십몇 년 전 얘기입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아니메나 뭐 일본 서브컬처 이런 거, 그쵸? 뭐 남자애들 중에 뭐 이런 것들 좋아하는 애들, 그 다음에 굳이 찾아다니는 이런 아이들한테만 통용되던 게 십몇 년 전, 십몇 년까지도 안 갈 수도 있어요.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아마 그러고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튼 K-팝 데몬 헌터스 전후로 해서 상당히 많은 반향이 생기기 시작을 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거 GPT한테 물어봤어요. 그제. 그랬더니 무슨 느낌이야? K컬처? 그랬더니 트렌디하고 세련된 느낌이야. 두 번째는 집단적 에너지와 열정, 아이돌 뭐 이런 느낌이 나와. 그 다음에 감성적 스토리텔링, 여기 웹툰의 힘이 크죠. 그 다음에 아시아 정체성 같은 게 드러나고 있어. 이렇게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두세 번 물어봤는데 비슷한 대답이에요. 그래서 야, 10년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여기에 제가 이제 우리 문비어청가를 좀 올려드릴 일이 있는데 문체부 어청가입니다. 자, 그래서 누가 K컬처에 주목을 하느냐 봤을 때 이제 M세대, Z세대죠. MZ세대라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GPT가 얘기해 준 거기도 하고 제가 몇몇 논문을 찾아봤는데도 비슷하더라고요. 최근에 영어 논문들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화 감수성 높은 창의 예술계층, 그 다음에 글로벌 팬덤, 커뮤니티 지향형, 아시아 중에서 중산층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이런 층들이 K컬처를 좋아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우리가 연구해야 될 부분이고요. 앞에 와서 앉으세요. 여기 자리 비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대로 학문 취미형 소비층 있죠. 뭐냐면은 이것 때문에 한글을 배우고 싶어하고 한국으로 유학 오고 싶어하는 이런 층들이 늘어나다는 것. 이게 K컬처의 힘이고 우리가 해야 할 숙제들이죠. 제가 이제 킬러 코어라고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은 여기에 원래 링크 연결된 게 있어요. 전담기관을 만들었다라는 게 저는 주요했다고 봐요. 그리고 한국이 이 K컬처가 이거는 그동안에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학해 왔지 않습니까? 한국인이 뭘 잘하는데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다면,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broadband 초고속 통신 이런 게 90년대 뭐 알지 않습니까? 98, 9년 PC방 뭐 이런 것들이랑 함께 해서 이때 게임산업진흥원 뭐 이런 게 만들어집니다. 90년대 후반에 게임산업개발원. 그 다음에 외려 이따가 이제 뭐 시간 되면은 여러분들이 허락하시면 제가 그 장표도 같이 보여드릴 텐데, 그런 것들 때문에 그게 20년 후에 우리의 어떤 그 전초기지 에너지의 농축 그거에 기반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아시는 대로 뭐 겨울연가 강남스타일, 그 다음에 이제 문체부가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케이콘. 이게 물론 이제 CJ가 주도했던 거긴 합니다만 여러 이제 문체부의 그 지역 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계에 뻗어나가 있는 그 기관들에서 이 K 콘서트가, KCON이 미국에서 일본에서 유럽에서 할 때 아마 눈여겨보는, 여기 뭐 K-팝 하시는 교수님들 계시니까 이따가 아마 그 얘기들은 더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때 수만 명들이 모여가지고 쟤들이 왜 K-팝을 저렇게 사랑을 할까요? 사실은 시청자 입장에서 굉장히 저도 의아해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켜켜이 쌓여서 오늘날의 케데헌으로 폭발하지 않았느냐, 저는 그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제 BTS 뭐 빠질 수 없는 거죠. 제 이 슬라이드는 우리 단톡에 같이 들을 테니까 이따 한번 보시기로 하고요. 오징어 게임, 그 다음에 저는 웹툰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있는 게 지금 케데헌 학술대회를 최대한 빠른 시간에 우리가 개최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 K컬처 포럼에서 했으면 굉장히 좋겠다. 근데 케데헌은 그 담당 감독하고 그분들도 섭외할 수 있으면 다 섭외해서 저희가 연말쯤에는 한번 저기 글로벌 컨퍼런스 같은 걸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GPT랑 제가 이제 새로 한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아마 이따 시간 관계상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고요. 제가 공유 드릴 테니까 결국은 next K컬처는 어디로 갈 것이냐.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K 라이프스타일 전 부분으로 갈 거다. 그게 아까 교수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뭐 묻어가기일 수도 있고 콜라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 퀀텀 점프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아까 교수님이 얘기하셨지만 지금이야 딥러닝이나 이 뭐 그 GPU를 뭐 10,000개를 썼느니 20만 개를 썼느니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게 양자 컴퓨팅이 나와버리면 사정은 굉장히 바뀌어버리는 거죠. 전 그래서 K컬처도 지금 300조가 그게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여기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알게 됐거든요. 이미 가능해요. 그건 제가 이따 장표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컨텐츠 AI가 같이 불어오면 그래서 퀀텀 점프가 좀 필요한 때가 됐다 얘기를 드리는 거고, 여기에 지금 20대 아이들이랑 지금 많이 이제 지내고 계시는 교수님들은 잘 알겠지만 얘네들은 신인류들이지 않습니까? 20대 아이들은. 걔네들은 이 K컬처에 대해서도 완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결론부로 다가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컬처의 산업 환경은 어떠냐? 아직도 기초체질이 허약하다. 개인기에 너무 의존을 하고, 그 다음에 한국인들이 잘하는 것도 많지만 좀 안타까운 게 청기와 정신이에요. 나만 하는 거. 이거 나 모르면은 니들은 알면 안 돼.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있는 대로 뭐 쭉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요거만 거꾸로 하면 돼요. 그래서 K컬처 포럼 우리가 할 일이 요것이다. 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전 시간을 좀 아끼겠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CAGR 여기 나오는 대로 3.5% 이상으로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 이 통계는 뭐 잘 아실 겁니다. 이게 통계마다 약간씩 좀 차이도 있고 그런데 여튼 반도체의 4배라고 합니다. 세계 반도체 산업의 4배 정도로 큰 산업이기 때문에 K컬처는 우리가 해야 할 숙제들이 많고 그 중에 Next K, 그래서 저는 이제 한류 5.0이라고, 이건 뭐 제가 그린 장표는 아니고 결산장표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요, 이게 굉장히 지금 우리는 또 한탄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시스템을 이해를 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단순한 자본의 논리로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애들 입장에서는 한국 창작자 아이들한테 돈 몇백억 쓰는 거는 걔네들한테 일도 아니에요. 걔네는 왜냐면은 편당 뭐 3천억에서 5천억, 뭐 1조 정도까지 걔네 콘텐츠 하나가 그렇게 썼던 애들이잖아요. 우리가 다 먹히고 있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우리 저 장관님께서도 이따 최 장관님 만나면 꼭 얘기 좀 해주십시오. 다 뺏기지 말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데 뺏기지 않을 방법들을 우리 내생적으로 좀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요 얘기는 좀 드려보면 2000년 초반에 우리가 문화외교를 했다가 이제 사드 사태 때문에 지금 중국 시장이 사실은 많이 지금 망가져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APEC 전후로 해서는 아마 엄청난 개방이 다시 이루어질 거라고 보는데요. 저기 보면은 한류 1.0, 2.0, 3.0까지 딱 보면은 참여형 한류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한류 4.0에서는 아예 뭐냐면은 참여가 아니라 직접 생산하는 거죠. 소위 말해서 이제 UGC라는 얘기가 이제 여지까지는 여러분들 잘 보면은 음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진, 영상까지 가다가 게임은 절대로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여름 동안 제가 느꼈는데 게임도 UGC가 아주 가능한 시대가 열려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K컬처의 빅뱅은 정말 누구나 라면 끓이듯이 그 다음에 김밥 말듯이 누가 누가 잘 손맛을 집어넣느냐. 라면 끓일 때 지금 한강라면이 굉장히 인기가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벌어지고 있죠. 한강라면이 지금 편의점에서도 팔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레시피를 얼마나 잘 창의적으로 하느냐. 그때가 저는 한류 5.0이 돼버려서 이거는 누구나 창작자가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느냐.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할 일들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거죠. 그 왼쪽 파트는 짧으니까 그냥 쭉 넘어가고요. 오른쪽 파트도 다 나와 있어요. 왜 가능하냐? 여기 제 뭐 한 8개 정도 쭉 나와 있잖아요. 이거 사실은 법안이 벌써 만들어져 있어요. 한류산업진흥 법안이라는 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만들어만 졌지 지금 제대로 운영되고 있지 않다. 그래서 K컬처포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이런 부분들이고요. 제가 발표 장표는 여기까지가 끝인데요. 나머지 이야기들은 종합토론 때 같이 질문 답변하는 걸로 마치기로 하고요. 그 대신에 간단한 장표 한두 개만 좀 더 소개를 드려볼게요. 자, 보면은요, 여기 이제 눈에 띄는 게 현재로는 150조예요. 컨텐츠 그 22년도인데요. 23, 4년 크게 다르지 않고요. 이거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한 게 K컨텐츠 150조인데 나중에 어떻게 150조를 채울 것인가 사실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관광산업을 합쳐버리면은요, 17조에서 이게 이제 집계에 따라 약간 다르는데요. 67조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150조에다가 67조 하면 217조가 이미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새 대통령도 그렇지만 최영 장관이 그리는 그림은 이거보다 더 크겠구나. 어쩌면은 1000조, 2000조, 3000조 시장을 그리는 게 아닐까? 저는 그 행간을 이번에 읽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굉장히 많다. 저는 AI 100조 걱정했었는데 그 돈 달라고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류산업진흥기본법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아시겠지만 이 켜켜이 속속에 우리가 스며들어 가지고 저들한테 충분히 이제 그 공무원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가장 우리가 첫 번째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그거죠. K컬처 포럼을 전담기관으로 어떻게든 빨리 지정을 받든 해가지고 움직이는 것도 하나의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제가 첫 번째 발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